네, 나라살림연구소 정창수입니다. 오늘은 총액계상 사업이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이름이 좀 어렵죠 또. 항상 이제 느끼는 건데 이게 이제 일본식 한자여서 그렇습니다. 그 옛날 메이지 유신 있었잖아요. 우리나라하고 일본이 개방을 한 게 차이가 한 십몇 년밖에 안 돼요. 근데 왜 이렇게 나라의 운명이 바뀌었냐면, 우린 개방을 하고도 이럴까 저럴까 하고 망설이는 시간을 몇십 년 보냈는데, 그 일본은 즉시 집중을 해서 정부 정책으로 지원을 한 거죠. 그래서 그 개방을 하고 한 10년은 뭐 이제 일단 사신들을 많이 보낸 다음에 그 후에 10년 후부터는 뭘 했냐면 유학을 많이 보냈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이 번역을 한 거예요. 그래서 1년에 한 2, 3만 권씩 책을 번역을 했어요. 물론 얼마나 좀 지금 생각하면 허접한 번역이 많았겠습니까? 그렇지만 이게 최초기 때문에, 한중일 쪽 한자 문화권에서 최초기 때문에 이들이 그 번역을 이제 자기들의 해석하는 대로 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무정부주의 이런 말은 말이 안 되는 건데도 일본이 처음에 하니까 이렇게 된 거고, 변증법 뭐 이런 것들 다 그런 식으로 됐습니다. 철학도 일본이 만들어서 되게 어렵게 만든 거예요. 뭐 지혜에 대한 사랑 이런 거잖아요. 근데 철학 그러니까 굉장히 좀 어렵고 다가가기 힘든 거죠. 아무튼 이 총액계상 사업은 뭐냐면 총액을 계산해서 그 편성한 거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보통 사업을 편성할 때 요거는 인건비 얼마 쓰고 무슨 사업이 얼마 쓰고 이렇게 아주 자세하게 항목까지 명세하는 게 이제 특징인데, 이게 그렇게가 힘든 사업들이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도로보수 사업이다. 근데 도로보수 사업이 1년에 딱 정해놓고 어디를 수리하고 정하기가 힘들잖아요. 갑자기 무슨 사고가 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총액만 정해놓고 나머지는 그때그때 그 융통성 있게 대처해서 쓴다 하는 개념으로 해서 총액계상 사업입니다. 그래서 집행 단계에서 이 정도쯤 들지 않겠느냐라고 정하는 거예요. 이게 계속비 사업하고 차이가 뭐냐면, 계속비 사업도 역시 총액을 정해놓고 그 다년간 쓰는 건데 보통 5년 6년 씁니다. 1,000억짜리 무슨 건물을 짓는다거나 할 때 하는 계속비 사업인데, 이 총액은 그렇게는 아니고 1년마다 편성하는데 총액을 정해놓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점은 융통성 있게 쓴다는 것의 좋은 점이겠죠. 근데 좀 부정적인 일이 발생할 건 뭐냐면, 총액을 정해놓으니까 예를 들어 도로를 수리한다, 보수한다 그러면 도로 보수를 적게 할 수도 있고 많이 할 수도 있잖아요. 요거는 요 정도면 보수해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아이 뭐 이 정도는 뭐 넘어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만약에 제가 그 담당하는 공무원이라면 어떻겠습니까? 일을 막 벌리고 싶은 사람은 또 내지는 도로를 좀 더 보기 좋게 해서 유지하고 싶은, 그러니까 좋은 점과 나쁜 욕망을 가진 분들은 예산을 많이 편성할 수 있겠죠. 아니면 예산을 적게 줬으니까 난 요것만 할래 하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게 항상 우리 모든 정책이라든가 모든 일에는 그런 빛과 그림자가 있게 마련이지요. 이게 국가재정법에 37조에 정해져 있는데요.
기재부 장관은 이 어떤 예산 총액을 세부 사업을 확정하기 어려운 경우에 이걸 계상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대신에 마구마구 이런 사업을 벌리면 안 되니까 매년 요만큼만 해 라는 걸 정해놔요. 그 총액계상사업 대상 사업을. 그래서 이거를 이제 각 중앙관서의 장이 총액계상 사업을 뭘 하겠다라고 예산을 배정하기 전에 기재부 장관 신청합니다. 그래서 협의를 해요. 그래서 그거에 따라 예산을 편성합니다. 그리고 끝나고 난 다음에는 세부 집행 실적을 기재부 장관한테 이제 보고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예산결산 특별위원회에 국회에 보고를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편성되고 결산하는 걸 이제 총액계상 사업인데, 총액계상 사업은 주로 이제 장소가 전국적으로 분포되어 있는 경우에 많이 해요. 왜냐하면 예를 들어 도로보수 같은 경우에도 전국 고속도로를 보수한다 하면 이게 어느 특정 지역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그 도로공사도 각 지사가 다 있고, 그리고 국토관리청이 또 각 지역에 다 있지요. 국토관리청은 그 도로공사는 기존에 건설된 도로를 운영하는 거고, 국토관리청은 새로 국토에서 뭐 건설하는, 꼭 도로만 있는 건 아니겠죠. 예를 들어 최근에 남해군에 해저터널이라는 것이 그 공사를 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예타 통과를 했거든요. 예타 통과란 말이 안 된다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리긴 했지만 예타에서 적정하다고 이제 다 나왔어요. 그럼 이걸 누가 공사하느냐 하면 국토관리청이 하는 거예요. 지방국토관리청. 그러면 이 지방국토관리청은 공공기관이잖아요. 그래서 이 공공기관은 조세연구원에서 예타를 해요. 중앙정부는 KDI에서 예타를 하고 지방자치단체에서 하는 예타는 지방행정연구원에서 합니다. 쪼개버렸어요. 너무 힘이 세진다고 생각한 기재부가 이제 그 예타를 쪼개버린 거죠. 아무튼 이 편성 단계가 아닌 집행 단계에서 이 사업 수요를 정한다. 그래서 총액계상 사업인데 주로 하는 사업이 도로보수 사업, 그리고 도로안전 및 환경개선 사업, 세 번째가 항만시설 유지보수 사업이에요. 항만도 사실은 이걸 수리할 거냐 보수할 거냐 말아야 할 거냐에 대해서 판단을 하기가 참 어렵죠. 그래서 그것들도 돈에 맞춰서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수리시설 개보수 사업이에요. 수리시설도 마찬가지죠. 이게 어느 해에 딱 수리시설을 보수할 거다라고 정하는 게 어려워요. 예를 들어 20년마다 보수한다 했을 때도 아주 상태가 좋아가지고 보수를 꼭 해야 되나? 라는 게 있을 수 있고, 10년도 안 됐지만 보수해야 돼 라고 판단할 수 있는 것들이 있겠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수리부속 지원 사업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수리시설이긴 하지만 그것에 부속적으로 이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 기계 장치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거고, 그 홍수나 이런 걸 대비해서 펌프를 설치해놨죠. 지금 빗물 펌프장 중에 제일 큰 데가 어딘지 아세요? 저기 망원동에 있습니다.
84년인가요? 그때 망원동 유수지가 넘쳐가지고 망원동 전체가 잠겼어요. 지금은 다시 이제 잘 됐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그 100년 만에 오는 홍수의 10배 수준으로 <laughs> 펌프장을 이제 만들어 버렸어요. 다시는 이런 일 겪으면 안 된다 해가지고, 왜냐면 빗물을 퍼내려다가 용량이 넘쳐가지고 빗물이 넘친 거거든요. 다 역류한 거예요. 아무튼 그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기계를 점검하면서 이거 좀 바꿔야 되겠는데 라는, 멀쩡해도 바꿀 수 필요가 있을 때가 있겠죠. 고장난 건 아니거든요. 망원동 그때 펌프장이. 기계는 멀쩡해요. 네, 홍수가 난 것 뿐이죠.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가 문화재 보수정비 사업이에요. 문화재도 마찬가지죠. 내버려 둔다고 뭐 큰일 나는 건 아니죠. 하지만 보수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대규모 투자 또는 보조 사업으로 해당되는 사업들 중에서 이렇게 빨리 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주로 진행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절차를 거쳐서 진행을 하는데, 이게 그럼 얼마나 지금 예산이 있느냐 하면 생각보다 많지는 않습니다. 2조 5천억 정도 이번에 2021년에 편성됐어요. 그러니까 전체 예산에서 한 2% 정도 됩니다. 문제는 이제 국토부가 59%, 농림축산부가 24%, 문화재청 15%여서 이 세 개 부서가 90% 정도 차지한다. 다른 부서가 그렇게까지 할 것은 없었다라는 거고, 그래서 지금 2조에서 조금 넘는 수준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그 사업들은 이제 국토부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60% 정도 차지하니까 그 국토부의 사업은 다 도로 유지 보수, 도로 안전, 도로 구조물 이런 것들이에요. 나머지 농림부는 아까 말씀드린 수리시설, 해양수산부는 항만, 문화재청 문화재 보수 정비 뭐 이런 사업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예산 제도가 굉장히 복잡하고 용어 자체가 어렵긴 합니다만, 예를 들면 우리 가정으로 치면은 전등이나 가정의 시설들을 어떻게 보면 개보수하는데 꼭 안 해도 되죠. 약간 불편할 수 있죠. 하지만 그 예산을 좀 편성을 해서 조정해서 좀 쓴다라는 건데, 저도 얼마 전에 저희 집에 등이 두 개가 나갔는데 막상 저희 와이프랑 저랑 누가 등을 가느냐, 뭐 남자가 갈아야 되느냐, 그걸 왜 남자가 가냐, 양성평등에 위반된다 어쩌고저쩌고 논쟁을 하다가 한 두 달을 등을 안 갈고 그냥 지내고 있었는데요. 아쉬운 사람이 갈겠지 하다가, 하지만 뭐 사는데 불편함은 없었어요. 조금 불편했지만 뭐 그 가정생활을 못할 정도 아니었기 때문에 마침내 저희 아들이 폭발해가지고 할 수 없이 이제 등을 갈게 되는 상황이 있었는데, 그런 것도 일종의 총액계상 사업으로 비견할 수 있는 사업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총액계상 사업은 그 1년마다 예산을 편성하지만 얼마 들지 알 수 없어서 일단 편성해놓고 그 사업의 양을 정하는 것이다. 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